초록색은 정상이고요. 우측에 파란색 있잖아요.
네.
아까 얘기했지? 이렇게 파란색은 내 나이 때 그냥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저거 하잖아요. 노란색부터는 좀 관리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그래도 좀 관리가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그러니까 파란색은 이 혈관 쪽에 그 피 상태거든요. 근데 이건 괜찮고 혈액도 괜찮고 혈관 저항력이 조금 안 좋고 그 심장 쪽에 들어가는 소요량이 좀 피해 양이 많대요. 그리고 심근 쪽에 들어가는 소모량이 조금 나오고 이건 이 정도면 괜찮고. 소화 같은 거 잘 되세요?
잘 안 돼요.
얘가 아까 전에 초록색은 정상인데 파란색으로 끼울었잖아요. 얘가 조금 안 좋아지는 거예요. 얘가. 조금 안 좋아. 소화도 안 되고 운동도 잘 안 되고 있고 효소 분비 개수도 적고 소장 흡수 기능 개수도 적고 그냥 그대로 읽어주시면 돼. 이게. 대장 쪽에도 뭐 가스 차고 이런 거 없어요?
가스가 잘 차요.
지금 연동이 안 되고 있어요.
아,
운동도 안 되고 대장 쪽에 흡수 기능도 좀 적게 나오네요. 이렇게. 그리고 유익균하고 유해균이 밸런스가 조금 안 깨졌고, 간 괜찮고요. 쓸개 괜찮고요.
피곤한데 간이 괜찮네요.
예, 괜찮게 나오네요.
<laughs>
췌장 괜찮고요. 신장의 요산지수하고 조금 안 좋네. 얘는 파란색까지는 괜찮아. 파란색. 폐 괜찮게 나오고요. 괜찮네. 내 신경기능 상태 여기 조금 안 좋고 기억력이 조금 떨어진다는 거고.
음,
골절에 6개월에 한 번씩 재생돼야 되는 재생이 좀 안 되고 있고, 여기서 여기 보면 여기 빨간불 들어왔잖아요.
네.
칼슘 유실량이 많아요.
네.
얘는 얘보다 얘가 더 정확한 거거든요. 칼슘 유실량이 많다.
아, 아, 틀리네요.
그러니까 먹어도
약하고 약하고.
예, 그러니까 여기 요거 두 개 중에서 틀리면 얘를 봐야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칼슘 유실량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재생도 조금 안 되고 6개월에 한 번 재생되는 게 재생이 좀 안 되고 있어. 그렇게 되고 똑같이. 그리고 얘가 이제 그 뼈, 우리 뼈 보면은 구멍 뻥뻥 뚫린다 그러잖아요. 요게 다공 개수가 이제 조금 이제 시작되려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재생이 좀 안 되고 있고, 이것도 뼈 쪽으로 좀 많이 약하시네.
조금 기다리시.
혈당 괜찮으시고요. 미량원소 중에서 칼륨이 조금 많이 부족하시고요. 비타민 챙겨 드세요?
비타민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부족하네. A도 부족하고 B, 뭐 6, C 전체적으로 비타민이 좀 부족하다 내 몸에.
어,
아미노산도 리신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어. 그리고 요것도 류신하고 이소류신하고 아르기닌도 좀 몸에서 많이 빠져나가고 있고, 항산화 물질 들어보셨잖아요.
예.
그게 좀 많이 부족한 거예요.
부장님, 이 카드로 하는 건 어떻게 해야 돼?
지방산도 아리코돈산하고 리놀렌산이 조금 부족하고,
카드만 찍어서 보내면 돼, 혼자? 예? 아니, 월요일 날, 다음 주 월요일 날 돼야.
내분비계 쪽도 부갑상선 분비지수, 부신지수가 좀 부족하고,
화요일 날 카드를, 그렇지, 그렇지.
면역 글로벌 지수가 조금 낮게 떴고, 갑상선 쪽도 조금 안 좋네요.
예. 그렇게 할 때, 여기다 이렇게 사진 찍어서 해야 되나? 아니면 딱, 뒤만?
요것만 사진 찍으면 돼요, 요것만. 잠깐만요.
몸속에 농약 잔여물이 조금 있대요. 근데 이거 먹는 거에서 올 수 있는 건데, 지금 보면은 납이 많이 꼈고요. 비소가 좀 많이 꼈어요. 얘가 물을 먹고 이렇게 해독을 시켜야 되는데 해독이 잘 안 되고 있어. 좀 남아있어요, 이게. 근데 이거는 먹는 음식에서 오고, 아니면 떠도는 막 먼지라든지 막 그렇게 중금속이 껴일 수 있는데 내 몸에서 남아있는 거예요, 얘가. 체질 괜찮으시네요. 알러지도 페인트 알러지가 있고요. 연기 알러지, 염색 알러지, 동물털 알러지. 나 그런 거 없었는데, 근데 몸속에서는 있는 거예요. 예.
몇 개월로 하실 건가만 정해서.
그리고 어머 이렇게 말랐는데도 이렇게
<laughs>
물만 먹으면 살찌는 체질로 이제 가려고 그래. 이제 아직은 아닌데 복부 쪽도 되게 말라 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마른 비만.
음.
그러니까요. 만약에 가는
콜라겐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네.
6개월로 해도 되죠.
눈 쪽도 조금 막 피곤하고 눈 쪽도 좀 안 좋고. 콜라겐에 운동기관에 콜라겐하고 해독이 안 되네. 해독이 안 돼서 그래. 해독 대사에 콜라겐이 좀 많이 부족하대요. 경락도 폐 쪽, 방광 쪽, 소음신경 쪽, 심포경이 조금 안 좋다. 그리고 맥박도 적게 뛰나 봐요. 예, 적게 뛰고 심장에 들어가는 혈관 저항력이 또 약하고 맥박 전도 개수도 약하고 뇌혈관 산소포도 뇌혈관 산소량도 약하대. 고중성 지방이 몸에 좀 있대요. 모세혈관 쪽에. 그리고 순환기 면역기 복합물 이 지지 상태가 조금 탁하다는 거야, 얘가. 탁하다는 거야. 이게 노란불이 띄면은 부부관계가 하기 싫다는 거야, 얘가. <laughs> 이게. 자궁경부 염증 개수가 조금 높게 나와요. 이게 진짜 웃기더라고요. 만성 유방염 개수가 조금 있대요. 호르몬이 좀 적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이렇게 해서.
좌우 균형에서 팔다리 쪽에 좌우 균형이 왼쪽이 좀 이렇게 쏠려서 좀 안 맞다는 얘기예요, 얘가. 그리고 키로수는 뭐 조금 찌라르네 오히려. 한 2kg 정도 좀 찌라고 나온 거야. 그렇게 해서 요거를 간단해요. 그냥 그거 해주기만 하면 되고, 요거를 박사님한테 딱 보내주면 끝나요. 그냥 이렇게 전체 페이지 눌러갖고 여기다가 보존 해갖고 여기다가 김현채 됐어. 끝난 거거든요. 간단하죠.
네. 예전에는 폐가 이거 검사한 적 있었는데 폐가 안 좋게 난 빨간색이었는데 폐가 좋아져.
예. 폐가 좋아졌어요. 지금 이거는 기성품이거든요. 10,000원짜리 기성품이야. 제가 강남에 갔더니 너도 나도 다 썼대. 그래서 제가 이기훈 박사님 거에 효과를 하나도 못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대요. 이게 목걸이 차고서. 그래서 이기훈 박사님 거예요? 그랬더니 저도 처음 대면했을 때 하는 말이 이기훈 거 아니래. 그럼 누구 건데요? 그냥 대체의학 박사 뭐 이런 식으로 했대요. 거기서는 못 봤대. 아, 우리는 이기훈 박사님 거예요. 우리 이기훈 박사님 거 쓰고서 체험 제가 지금 100개가 넘었거든요. 2달 만에. 안 일어난 사람이 거진 없어. 가면 막 얼굴빛부터 시작해갖고 이 사이즈가 줄어. 확 바뀌어. 여기도 지금 얼굴이 조금 길잖아요. 이게 사이즈가 줄어요. 이게 얼굴이 확 동안으로 좀 바뀌어. 신기할 정도로.
저도
저도 그랬어. 그리고 이게 막 얼굴이 축축축 처졌는데 이게 올라붙어갖고 저는 몰라. 맨날 거울 보니까 며칠 만에 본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기성품 10,000원짜리 갖다가 이 칩 있잖아요. 이 칩이 우리 박사님이 딱 하나 끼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데서는 우리 거를 깔려고 야 10,000원짜리 사다가 180만 원 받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체험이 하나도 안 일어났대. 그 사람만 안 일어났겠지. 다 일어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JTBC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 우리 거 까느라고 박사님이 응한 거야. JTBC에서 취재 나온다고 해갖고 막 좋은 얘기를 했더니 거기를 역공격을 했더라고요. 어떻게 공격을 했냐면 박사님이 우리는 얘는 전자기기로 나온 거예요. 의료기 아니에요. 의료기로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는 허가를 잘 안 내줘요. 전자기기로 나왔는데 그러니까 치료라는 말은 의사 영역이라 우리가 쓸 수가 없어. 치유, 좋아진다. 이런 언어 구사만 잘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치유란 말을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치유라고 그러지 뭐라 그래. 우리가 의사도 아닌데 정확하게 쓴 건데 그 기자가 이렇게 깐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저희는 그렇게 JTBC 나오고서 파트너들이 와 막 이랬었어요. 놀래갖고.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이거는 치유가 사람들 다 치유란 말 맞는 거고 효과가 없어야지 얘기를 다 효과 보지 않고 있냐고. 맞네, 맞네. 그리고 박사님 기술이 10,000원짜리밖에 안 돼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라고. 10,000원짜리 180만 원 받겠어요? 여기는 마케팅비도 들어가는 거고.
이거 나오기 전에는 박사님이 개인들한테 120만 원씩 받았었어요. 이거를요. 120만 원 받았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이 돈 10원짜리 하나 주면 누가 일을 하냐고. 거기에 마케팅비 다 들어가갖고 우리가 198만 원 부가세까지 딱 해서 한 거다. 근데 우리는 JTBC 뛰고 나서 저는 더 영업이 더 잘 되는 거야. 맞네 맞네. 그리고 나서 저희가 폭발적으로 그냥 지금 그 후로 되게 엄청 많이 팔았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러니까는 똑똑해져야 돼. 소비자가 똑똑해져야 돼. 얘가. 우리 약 사람들이 병원 가면은 약을 다 먹잖아 이렇게. 근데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먹지만 더 안 좋아지잖아 오랫동안 먹으면. 그래서 똑똑해져야 된다. 내가 알아야 된다. 많이 알아야 된다. 예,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했더니 끄덕끄덕 되시더니 이제 우리는 그런 거에 흔들리거나 이러진 않아요. 다 파트너들. 너무 재밌어.
기기를 파는 거예요? 아니면 건강식품을 파는 거예요?
식품 아니에요. 기계예요. 파동을 파는 거예요. 여기 안에 얘 파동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잖아요. 이 파동에 우리 몸속에는 그러니까 100조 개 세포가 있어요. 이 100조 개 세포에 그 주파수가 다 달라요. 근데 이 이기훈 박사님이 100조 개 세포를 다 읽어버린 거예요. 10년 연구 끝에서. 이거 기기 만드는 것까지는 20년이 넘었고요. 이 측정하는 것도 이기훈 박사님이 만든 거잖아요. 처음에. 중국 들어가갖고 개판 쳐갖고 가격 흐리는 바람에 이기훈 박사님이 그냥 한 거고, 얘는 그냥 카피가 돼버린 거야. 근데 이기훈 박사님이 한 번 당하지 두 번 안 당해. 그래서 이거는 절대 복제 안 되게끔 딱 우리 거로 딱 만들어 갖고 온 거예요. 이거를. 이 파동으로 쉽게 말하자면 하루에 암세포가 5,000개씩 막 생성이 돼요. 하루에. 근데 그 나오는 암세포를 우리가 힘이 없고 막 이런 먹히는데 얘가 세포를 하나하나 깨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병 들고 잠자고 막 이런 거. 죽어져 있는 세포는 내보내야 되는 거고 그거는 안 되는데 병들고 늘어져 있는 피부를 세포를 깨워갖고 자기 활동을 하게끔 얘가 들어가서 주파수를 채워주는 거야. 주파수 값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30 이하로 떨어졌다. 100이어야 되는데 70이어야 되는데 걔를 올려주는 작업을 하는 거야. 건강한 세포를 만들어주는 거야. 얘가 들어가서 운동을 시킨다고 보면 돼요.
이거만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들으면 되는 거예요?
예. 네네네.
틀어놓고?
네. 틀어놓고가 아니라 내 몸속에 딱 닿아야 돼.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파동이 들어가는 거야. 지금 이렇게. 파동이.
그럼 못 느끼잖아요, 본인은.
저는 못 느껴요. 근데 저기 호전 반응도 많이 일어나요. 저는 3일 동안 가스가 막 계속 나오는 거야. 소화 대장이 안 좋아갖고. 세상에 놀래 기절할 것 같아. 어디 나가지를 못해. 누렇게 떴어 아주 그냥. 근데 3일 다 배출하고 나니까 또 화장실을 그렇게 가더라고요. 숙변을 그렇게 보더라고요. 그러고 나서는 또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좋아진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저도. 2달 만에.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 파트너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지.
그러면 그거를 파는 거예요? 180만 원에?
예. 198만 원이야.
198만 원.
예.
음,
신기해요, 신기해. 요거 파동으로 해갖고 이렇게 하고 잤는데 막 진짜 별의별 체험사례가 다 나오고 앉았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 한 분은 뭐 가니까 저기 제천에 어머니가 걷지를 못했어.
음,
한 예를 들어 1km를 몇 번을 쉬고 걸어왔어. 근데 얘 차고 딱 8시간 만에 한 번도 안 쉬고 왔다고 어머니가 야, 막 이렇게 박수치고 난리 났어. 근데 그런 어머니만 있는 게 아니야.
음.
저번에 저 석사장님이 나 이거 잘못 팔면 우린 나 여기서 생매장 당해요. 큰일 나요. 막 가슴 막 얼어갖고 있더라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괜찮다고. 그래서 반신반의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이 딱 하루 만에 딱 찼는데 저 석사장님 딱 찬 거야. 뭐 이렇게 좋은 게 어딨냐는 거야. 사람 손 이렇게 몸을 만져주거든요. 막 힘이 딸려갖고 저녁에 되면 막 이렇대. 얘를 차고 나니까 힘이 안 딸린다는 거야. 왜냐면 세포를 깨워갖고 지가 세포가 자기 할 일을 하게끔 도와주니까 지네들이 일어나갖고 세포들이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야. 그럼 누가 나 이래. 당뇨 좋아져요? 암 좋아져요? 저한테 이런 거 물어봐요. 뭐뭐 좋아져요? 이러면은 세포 가졌어요? 세포 안 가졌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세포 가졌죠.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세포를 좋아지게 하니까 다 좋아지는 거겠죠? 딱 이렇게.
그럼 뭐 당뇨고 혈압이고 이런 거 상관없네.
아, 상관없어. 막 핀을 박았든 뭐를 박았든 아무 상관없어.
지금 당뇨 혈압 환자가.
그러니까는 좋아져요.
음.
그러니까 언어 구사만 잘하면 돼. 치료된다 이런 말만 안 하고 그냥 치유. 나 좋아졌네. 뭐 이렇게는 가능해요. 그러니까 말만. 그렇게만 하면 돼. 왜냐면 의료기로 나온 게 아니고 얘는 전자기기로 나온 거기 때문에. 예. 근데 우리나라에 애국하는 거다. 의료보험 주가를 낮추는 거고 네트워크도 아니어서 피해자가 하나도 없고 피해자가 나올 수가 없지 우리 여기는.
그럼 이건 뭐예요?
우리는 도매 소매로 해갖고요. 좀 방식이 달라. 일반 방판도 아니고 그냥 뭐 이렇게 내 밑에 하여튼간 막 있어요. 아무튼 그런 게 도매 소매로 막 하는 게 있어요. 재밌어요. 한번 그거는 이제 석 사장님이 얘기하실 거예요.
음, 음.
그냥 아무튼 신기한데 너무 재밌어요.
근데 뭐 기계라 무거운 거 들고 다닐 일도 없고 무슨
없고 내 몸에 딱.
줘보세요.
부피 가지고 뭐 할 것도 없고
무게 좀 보게.
그리고 또 없고 얘는 뭐 사재기는 것도 없고 사재기도 없고 먹는 고통도 없고
먹는 고통 이거 떨어져봐. 먹는 고통도 없고 부작용도 없고
들어봐서는
부작용도 없죠. 세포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는데 무슨 부작용이 있겠어. 얘가 뭘 들어가서 뭘 했어야지 저거 하지.
이거 양식을 몇 개만 주세요.
네네네.
재밌는 얘기네.
너무 재밌어요. 난 요즘에 이렇게 재밌는 거 처음 봤어요 지금.
양식으로 좀 주세요.
이거 한 장은 내가 복사 써. 이거밖에 없네. 다 썼어 지금.
네.
아니면 파일을 넣어주셔도
파일로 보내드릴게요. 예, 예.
음, 그럼 저.